마른 땅을 적시는 단비 같은 방송 가무. 저는 알기 쉬운 성경교리 목사 차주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25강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예수님의 재림과 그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대화를 하실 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매우 흥미로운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24장 3절에 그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 질문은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한 질문 중에서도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관심과 또 흥미를 일으키는 매우 재미있는 질문입니다. 제자들의 질문은 세상 끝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이 지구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지구는 영원히 존재하겠습니까? 아니면 이 어느 시점에서 이 지구도 이 다른 별들처럼 이 마지막 이 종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만약 이 지구가 이 마지막을 맞이하게 된다면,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이 지구의 종말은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이 지구와 관련된 이 영적인 사건들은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요? 이미 우리가 성경 공부를 통하여 발견한 것은 영적으로 볼 때 공교롭게도 이 지구는 단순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여러 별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이 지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와 하나님 사이에서 일어난 이 특별한 선악의 대쟁투가 벌어지는 장소로서 매우 이 독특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지구의 수명이 다하여서 종말을 맞이하는 그 이야기도 참 흥미로운 이야기지만 이 지구에서 벌어지는 이 선악의 대쟁투, 하나님과 마귀와의 그 싸움은 대체 어떻게 끝나게 될 것인가는 사실 성경을 연구한 우리로서는 이 지구의 종말보다도 사실은 더 궁금한 내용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도 이 질문은 흥미로운 주제입니까? 그렇다면 세상 끝, 흔히 우리가 말하는 이 종말에 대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과연 어떤 대답을 하여 주셨고 또 이 선악의 대쟁투는 어떻게 끝나게 될 것인지 우리가 한번 예수님의 대답을 통하여서 한번 우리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절에서 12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여러분들은 이 구절을 읽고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몰라도 저는 이 구절을 처음 접하였을 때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세상 끝에 관하여 말씀하신 그 내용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직접적이고 또 생각한 것 이상으로 많은 예언들을 하여 주신 것에 대해서 무척이나 놀랐습니다. 일반적으로 누군가 예수님에게 어떤 질문을 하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비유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예수님의 이 대답은 그 대답의 의도를 파악하기가 좀처럼 쉽지 않은 것이 일반적인 예수님의 질문하고 답변을 듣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일반적인 내용을 넘어서서 이 세상 끝에 관한 예언에서는 예수님의 이런 비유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가 뉴스를 보는 것처럼 일어나는 사건들에 대해서 매우 정확하게 묘사해 주실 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 내용이 조금 암울하기 그지없습니다. 예수님의 이 예언에 따르면 이 마지막 때가 되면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가 이 우후죽순처럼 나타나서 온갖 해괴한 거짓말로 이 성경의 진리를 왜곡할 뿐만 아니라 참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이 거짓말에 미혹되어 이 거짓 가르침을 따르는 일들이 이 마지막 때에 벌어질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또한 이 세계 각지에서 끊임없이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 이념의 대립으로 인한 폭동, 내란의 소식들이 쉴 새 없이 들려올 것이며 더불어서 기근이나 지진과 같은 천재지변 또한 아주 크게 증가하여 이 땅에서의 삶이 혼란과 두려움과 공포로 점철되게 될 것이라고 또 예언하셨습니다. 또한 이 어려운 시기에 사람들의 사랑마저도 차갑게 식어져 버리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이 사랑은 사람이 아닌 돈과 같은 재물에게로 향하게 되면서 세상은 더욱 각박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를 두렵고 슬프게 하는 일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동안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공격하기 위하여 사람들을 선동하기까지 할 것인데, 이때 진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이 바로 사람들로부터 미움과 분노의 대상이 되어서 큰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예수님의 이 예언들을 볼 때 마지막 때는 어떤 때가 될 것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죄악이 이 세상에 들어온 이후로 이 지구는 이런 두렵고 슬픈 종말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참 이 놀라운 사실은 이 예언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순간, 예수님께서 이 예언을 말씀하신 후로 2000년이 지난 바로 이때에 이 말씀하신 모든 예언이 놀랍게도 하나도 빠짐없이 문자 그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현실 속에서 성취가 되고 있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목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게 될 징조들이 어떠한 것들인지 그것을 배웠고, 또 두 번째는 그 징조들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재의 성취가 되고 있고, 그러므로 바로 지금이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이 마지막 때가 가까워온 바로 그 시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은 어쩌면 성경에 있는 수많은 예언 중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하고도 가장 실제적인 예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예언하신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은 어떠한 생각과 결심과 마음을 품게 만듭니까?
만일 예수님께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마지막 때에 대한 이처럼 두렵고 우울한 징조들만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이 예언을 마치셨다면 아마도 오늘날 우리들은 언제 어느 순간 이런 우울한 기간을 지나서 이 세상 끝이 갑자기 우리들에게 이르러 와서 이 지상에서의 우리들의 삶이 허무하게 이 종말을 고하게 될지 몰라서 이 매일같이 두려움과 공포에 빠져서 마음 졸이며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예언은 단순히 세상 끝에 관한 예언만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는 것이 아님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제자들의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자들의 질문은 사실 두 가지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자, 이제 제자들이 이 세상 끝보다도 먼저 더 궁금해했던 바로 그 질문이 여러분들의 눈에 보이게 되셨다고 믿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 맞습니다. 이 제자들은 세상 끝에 관한 질문보다 먼저 예수님께 주님의 임하심이 언제인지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여기서 제자들이 질문한 주의 임하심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의 초림에 대한 내용을 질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요셉의 아들로 태어나 그들과 함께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질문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질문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승천하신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에 대한 질문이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때 예수님께 주님의 다시 오심을 질문하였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는 날 천사를 통하여 다음과 같은 약속의 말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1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자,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이때 제자들이 주의 임하시는 날을 물은 것은 바로 이 천사가 언급한 하늘로 가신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대한 질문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입니까? 앞으로 편의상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을 이 재림의 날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질문에 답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오시는 날과 세상이 끝나는 날이 거의 동일한 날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의 끝은, 즉 세상의 종말은 다른 의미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 바로 이 재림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세상 끝에 관한 이 예언을 다시 한번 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일어나고 기근과 지진이 발생하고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며 하나님을 믿는 진리의 백성들이 핍박과 환난을 당하게 되었다는 소식은 우리를 크게 두렵게 하고 낭망하게 만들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사실은 이와 같은 환난과 공포스러운 일들로 끝나게 되어서 종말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통과 슬픔뿐인 죄악의 역사가 그쳐지고 다시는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눈물을 흘릴 일이 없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통치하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시작하시는 마지막 날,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에 대한 예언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부분을 저와 여러분들이 발견하게 되신다면 오히려 이 예언은 우리들로 하여금 세상 끝에 대한 절망이 아니라 희망과 기쁨과 감사의 기대를 품게 만들어주는 예수님의 예언 그리고 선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모든 마지막 때의 두려운 일들을 말씀하신 후에 다음과 같이 굳은 언약을 제자들에게 더하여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9절 31절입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물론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하여도 모든 이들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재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지구의 종말과 함께 말 그대로 허무하게 망하는 자들이 또한 존재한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6장 15절 17절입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자, 여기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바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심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오시는 예수님을 피하여서 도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그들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의 기간이 주어졌을 때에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 믿음을 거절하였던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이 땅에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굳게 붙잡은 자들은 다음과 같은 모습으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25장 9절입니다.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자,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선택의 기회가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 지구는 마지막 때 종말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였고, 그리고 그 종말의 때에 대한 그 모든 예언들이 거의 성취가 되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의 미래는, 여러분들은 어떠한 결정을 하여서 어떠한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시겠습니까? 모든 것이 허무하게 끝나버리는 종말로 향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 재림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모두가 가장 지혜로운 선택을 하셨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보다 구체적인 성경의 예언들을 더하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